아로 얘기 나왔을 때, 예? 이 확인하니까 정진상이 맞다. 그랬습니다. 정진상이. 그래서 김수남 통해서 우리 안 나오게 56억을 나눔 환경에 넣었는데 실제 한마디 언급도 안 나왔습니다. 네? 나중에 민정수석하던 곽상도, 최재경, 아니요. 박근혜 대통령은 직접 이재명하고 관련이 없더라고 하더라도 박근혜 측은 민정수석하던 곽상도, 최재경 우리 쪽이랑 계속 관계가 있었다는 말입니다. 이 얘기를 변호사는 안 듣고 싶은 거죠. 왜? 기자들이 뒤에 있고 백광현이 뒤에 있으니까. 백브리핑에서 이 얘기를 할 거니까. 그러면 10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이 얘기를 듣고 퍼다 나를 거니까. 여러분 퍼다 나르세요. 다다다다다다. 김만배가 박근혜 정부하고 짝짝꿍이었어요. 박근혜 정부의 민정수석들하고 최재경, 곽상도, 그리고 김수남 꽉 잡고 있었어요. 그거를 이재명한테 아가리에 갖다 바쳤어요. 이재명은 곽상도 아가리에 뭘 넣어줬어요? 돈을 넣어줬어요. 50억. 애새끼 데려다 퇴직금이 50억이래. 야, 어떤 회사냐? 나 좀 넣어주지 그랬냐? 다 똑같은 새끼들인 거예요. 또 말씀드리지만 보수는 옳고 진보는 그르고 진보는 옳고 보수는 그르고 이런 게 어디 있어요, 이 세상에. 나쁜 새끼가 있고 나쁘지 않은 새끼가 있을 뿐이죠. 정치판에 덜 나쁜 사람이 있고 더 나쁜 사람이 있을 뿐이죠. 민정수석이라는 새끼들 보세요. 어? 마찬가지죠. 조국 보세요. 조국. 조국, 곽상도 다 똑같은 거예요. 진영주의에 빠지면 이게 안 보입니다. 그러면 곽상도가 그랬을 리가 없죠. 이렇게 되면 스텝이 꼬여요. 하지만 진영을 뛰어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이런 거 비판해야죠. 국힘은 그때 뭐 했냐? 술 땡기네 갑자기. 누가 지금 채팅창에 소주 얘기하신 것 같은데?